반갑습니다. 무투약, 무수술, 친화적인 부작용이 전혀 없는 지쿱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저출력 레이저는 대한민국 최초로 국가로부터 관절염, 만성염증 치료기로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수술하지 않고 관절염, 만성염증을 치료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관절염은 연골의 문제가 아니고 관절에 염증이 생긴 병입니다. 약 없이 의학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대부분 일 호기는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주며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게 일 호기의 역할입니다. 온열기, 원적외선기, 저주파 자극기 등 치료기가 아니라 일 호기입니다. 치료기에는 사용 목적상 특정 질병을 치료한다 명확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일회용 저출력 레이저는 사십 년 전부터 의학계에서 사용했으며 국제학술 논문만 삼천 편 이상이 있고 만성염증 질환 치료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저출력 레이저 치료기는 너무 고가여서 일반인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레이저 일 침당 십만 원 드니 무려 사천만 원 정도의 치료비가 드는 것을 대중화시켰습니다. 저출력 레이저는 열선이 없으면서 따뜻한 열감이 나옵니다. 저출력 레이저 사백이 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자체의 열입니다. 열파장입니다. 파동을 칩니다. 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열파장은 뜸의 역할을 합니다. 사백이 개 레이저는 침의 역할을 합니다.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는 사백이 개의 침과 사백이 개의 뜸을 통해서 한의학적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 유닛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릎이든 어깨든 어느 부위든 편안하게 감쌀 수가 있는 아주 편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파는 식약처 정식 임상시험을 통과하고 치료기로 승인받은 제품입니다. 시험 대상은 미국 루마티스 학회 기존 충족 환자들로 방사선학적으로 이, 삼, 사기 환자 백이십사 명을 두 달에 걸쳐 하루라도 약을 안 먹으면 힘들어하시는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했는데 약은 삼십 퍼센트 좋아지면 임상을 통과하는데 구십육 퍼센트의 엄청난 효과가 보이므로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백 명 중 구십육 명이 치료되었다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관절염 통증 치료기 특허를 받았고 이게 얼마나 대단했으면 수백만 가지 제품 중 백 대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식약처로부터 국제보증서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국제보증서라 하면 국가를 믿고 써서도 된다는 보증서입니다. 전세계 치료를 국가가 보증서겠다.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믿고 꾸준히 사용하면 낫는다. 국가가 책임지겠다. 믿고 쓰시라는 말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일 호 수가 적용 제품으로 인정한 제품입니다. 라파 일 호 수가 적용 항목을 보면 상처 회복, 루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근막통증 증후군, 건초염, 말초신경 손상 후 신경재생, 욕창, 안면신경마비 염증성 질환, 연부 조직에 의한 통증성 질환인 건염, 건염 등입니다. 저출력 레이저는 염증 치료기입니다. 만성염증 치료 원리는 죽은 세포가 만드는 염증을 줄이는 것입니다. 만성염증은 죽은 세포 찌꺼기로 인해 발생하며 증상 없이 질병으로 발전하며 만성질환으로 이어집니다. 아픈 것은 결국 만성염증 때문입니다. 염증 발생하는 원인은 혈액량이 부족해서입니다. 혈액은 골수에서 생성하고 심장에서 펌핑합니다. 심장 기능이 약해지면 혈액량이 줄게 되고 혈액의 질이 저하되어 세포가 굶어 죽습니다. 이런 죽은 세포 찌꺼기는 염증이 되고 이 염증은 근육을 약화시켜 관절에 무리를 줍니다. 관절 보호장치는 근육입니다. 근육이 약화되면 각종 질병이 발생합니다. 디스크, 척추, 추간판 탈출증은 근육이 약해져서 그렇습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근육이 좋아지고 근육이 발달되면 신체에 탄력이 생기고 관절이 좋아집니다. 염증을 치료하려면 혈액량을 늘리고 혈액의 질을 상승시켜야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염증은 저절로 줄어듭니다. 한방에서는 일은 침이고 이는 뜸이고 삼은 약이라 했습니다. 침과 뜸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제품이 라파입니다. 저출력 레이저 세계의학 논문을 보면 캐나다 히틀리 침술연구소에서 후포진성신경통, 미 우주항공국 나사에선 어깨허리 치유, 일본 호코이과대학에서 아토피 효과를, 부산대학 한방병원에서 생리통에 저출력 레이저 침치료 적용 완쾌시킨 사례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생리통은 자궁평활근의 혈류 흐름 저하로 인한 기능 이상으로 저출력 레이저 치료로 부작용 없이 생리통을 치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축구 펜싱 선수는 연골이 멀쩡한 사람이 없습니다. 근육을 강화시키면 탄력이 생겨 당겨주어 정상적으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척추 추간판 탈출증은 주변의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에 근육이 밀고 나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힘이 생기면 밀고 들어갑니다. 무릎, 어깨, 발목 문제는 연골 문제가 아니라 근육입니다. 관절의 보호장치는 근육입니다. 라파는 반드시 맨살에 써야 됩니다. 무릎이나 어깨 등을 감싼 후 동작을 누르고 자동을 누르면 삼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삼십이란 숫자가 줄어들고 나중에 띵동땡동 소리가 납니다. 어떤 분은 두 시간, 어떤 분은 열 시간 작동합니다. 염증이 많으면 시간이 늘어나고 적으면 시간이 줄어듭니다. 한 시간 안으로 돌아와야 어느 정도 치료가 됩니다. 이게 바로 자기 진단 기능입니다. 배에 올려놓고 주무십시오. 동작을 누르시면 현재 온도가 나오고 사십오 도 왔다 갔다 합니다. 온몸 속에 있는 염증을 치료하러 돌아다닙니다. 염증이 있고 아프면 땀이 납니다. 이 땀은 노폐물이 아니라 염증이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염증이 많으면 땀이 엄청나게 빠져나옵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땀이 줄어듭니다. 침 사백이 대를 맞고 있습니다. 갑상선 있는 분은 혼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픈 곳이 더 아파집니다. 그만큼 강력합니다. 이것이 명현입니다. 그런 분들은 오 분씩 천천히 늘려나가야 합니다. 따뜻함을 느끼는 것은 괜찮지만 뜨겁다고 느껴지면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백 명 중 한두 명은 뜨겁다고 느껴집니다. 뜨겁다고 느껴진 분들은 심장이 극도로 약한 분들입니다. 피부 근육이 아주 약한 분들입니다. 저온 화상이나 물집이 잡힐 수 있습니다. 거즈라든가 흰색 타월을 깔고 사용하세요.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는 첨단 레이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에 깔고 주무시면 센서가 작동을 안 합니다. 자동으로 놓고 앉아서 허리 밑으로 넣어 등 위에 세로로 세워서 사용하든지 엎드려 등 위에 놓고 사용해야 합니다. 레이저 기계는 눈에 절대로 사용하면 안됩니다. 얼굴에 사용하려면 레이저를 차단하는 안경을 쓰고 해야 합니다. 라파에는 꾸준히 두 달 이상 써야 합니다. 특히 저혈압, 부정맥, 신경경색, 협심증, 생리통, 생리불순, 수족냉증, 갑상선, 관절염, 폐경 이후 급격한 변화, 협착증, 좌골신경통, 하지정맥류 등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심장 기능이 약해서 생기는 증상들이므로 심장이 좋지 않는 분들은 일 년 이상 써야 합니다. 몸 전체 균형을 잡아주는 한의학적 원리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만성염증이 있는 곳에 질병이 있습니다. 라파는 크게 보면 염증 치료기입니다. 여러분 가정은 고급 치료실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직급 건강식품을 함께 하시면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컴파운드 K, 오십 년 이상 된 삼삼사포닌, 흡수율 백 퍼센트, 신물질 컴파운드 K, 면역, 염증, 독소 제거에 탁월한 제품. 식이유황 엠에스엠, 관절, 연골, 인대, 조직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물질. 캐나다산 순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관절, 어깨, 통증, 정력에 탁월합니다.
지쿱 바이오 칼슘, 물보다 빠르게 흡수되는 수용성 이온칼슘, 튼튼한 골격 형성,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지쿱 회사 소개. 지쿱 유통회사, 제너럴 바이오 제조회사, 오백여 가지 천연 친환경 무독성 제품, 화장품, 의약, 건강식품 제조, 사십 개국 수출하고 있으며 국내 천삼백여 개 피부과, 성형외과, 납품, 사계절 황토 게르마늄이 많은 땅에 인체에 부작용이 없는 식물성 한방기술로 세계 최고 주원료 구십 퍼센트 생산, 미와 건강 부분에서 세계를 리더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직업이 팔십 퍼센트가 없어지고 수명은 길어지고 경제의 악몽 속에 생존할 수 있는 대안으로 네트워크 마케팅밖에 없습니다. 지쿱은 삼 명 중 한 명이 성공하는 마케팅, 국내 네트워크 신화를 쓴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신흥강자 지쿱은 획기적인 네트워크 시스템 개발로 새로운 외국계 대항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통의 흐름을 보니까 네트워크 회사들이 원료도 사와야 되고 연구도 맡겨야 되고 특허 로열티도 내야 되고 생산 제조도 위탁해야 되고 유통만 회사 운용하다 보니까 제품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들이 유통마진이 너무 많이 피해를 보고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되어 연구소, 원료, 제조, 생산, 특허, 물류, 유통 모든 것이 한 회사에 함축되어 기능은 최고, 가격은 최저, 향후 백 년까지 경쟁할 수 있는 기업이 없습니다. 지쿱은 인터넷 쇼핑몰보다 가격이 싸면서 수익까지 생긴다면 소비자는 혜택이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쿱 네트워크 쇼핑몰. 지쿱은 유해 물질이 전혀 없는 백 퍼센트 친환경 무독성 제품만 생산하고 있으며 기업 신용도 A등급, 기술 신용도 A등급, 대통령 표창 및 백여 개 각종 표창을 받았으며 기업의 이윤을 넘어 사회적 유익을 추구하는 친환경 기업들에게 인정하는 비코프 마크 국내 일 위, 세계 사 위 비코프 인정 기업이며 지쿱 대표께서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리더 백 인 중 일 인으로 선정되었으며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도 소개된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으로 각종 세제 혜택을 받고 경영자 무배당, 이익의 구십 퍼센트 사회에 재투자, 은행 부채 제로인 회사, 국가가 광고를 해주는 기업, 소비자 재구매력 일 위 제품, 국내 네트워크 회사 백사십 개 중 삼 년 연속 성장률 일 위, 삼 년 내 국내 일 위, 십 년 내 세계 일 위, 이천사십 년까지 칠십 개국 진출, 최첨단 공영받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개발, 세계에서 지쿱처럼 훌륭한 네트워크 마케팅 구조를 갖추어진 회사는 지쿱이 유일하다 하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천재가 개발한 최첨단 다단계, 인터넷 등장으로 점포에서 무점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다단계 천국이라 할 정도로 수많은 다단계 업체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부작용도 많고 한탕주의, 상위 몇 사람만 성공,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다단계 말만 꺼내도 인상을 찌푸리고 평이 좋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다단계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발전을 하고 평이 좋은 다단계로 거듭나는 회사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수입해서 펼치다 보니 탑 위치는 외국인이, 하이라인은 우리나라 사람이 앉아 다단계 무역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지쿱은 획기적인 최첨단 다단계, 기능은 최고, 가격은 최저, 회원 수익은 최대, 네트워크 마케팅을 개발해서 우리나라로부터 출발, 우리나라 사람들이 탑 위치에 앉아서 먼저 수익을 챙겨 유리하고 외국인이 다운라인에 앉아 다단계 무역 흑자로 돌아서고 있으며 전 세계에 공경받는 네트워크 마케팅 종주국으로 부상할 것입니다. 지쿱 케아셀라, 세포를 치유하다는 뜻으로 화장품과 의약품 사이 cosmeceutical 칭호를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지쿱의 모든 제품은 친환경 유해 성분이 없는 무독성 제품이며 함량은 많고 원료를 만들다 보니까 중간 단계 없이 바로 소비자에게 직접 전달되기 때문에 너무 저렴해서 의심합니다. 고가는 아니지만은 고가보다 더 좋은 제품입니다. 제네럴 바이오 제조회사는 연구, 원료, 제조, 유통까지 원스톱 시스템으로 소비자에게 직접 전달되기 때문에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성형외과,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속효성이 빠른 제품을 이제 직거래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니 너무 좋겠죠. 화장품을 살 때는 화해 어플 성분을 확인하고 사는 시대로 천연성분, 기능성, 최저가, 따라올 수 없는 경쟁력, 한 번만 사보셔도 알게 됩니다.
지쿱 사업 제대로 준비하면 가난하기 어렵다. 지쿱 제품 제대로 먹으면 아프기가 어렵다 말이 나돌고 있습니다. 지쿱 제품 설명. 먹는 독보다 바르는 독이 더 위험합니다. 암 환자 삼 명 중 일 명이 인체에 해로운 계면활성제를 사용함으로 생깁니다. 미국 암예방협회장 사무엘 회장은 흡연으로 폐암 걸릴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 욕실용품, 주방용품, 화장품 등으로 암 걸릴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라고 발표했습니다. 주부들이 폐암 걸리는 이유는 생활용품이 주 원인입니다. 입을 통해 식품과 호흡으로 담배 연기들은 체내에 분해되어 구십 퍼센트 이상 체외로 배출이 됩니다. 피부를 통해 독성물질은 혈관, 림프선을 통해 뇌, 내장, 지방질에 쌓이기 때문에 체외로 배출되는 양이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화학물질은 입자가 작아서 쉽게 피부에 흡수되어 접착됩니다. 따뜻한 물로 씻으면 모공이 확장이 됩니다. 흡수율이 열 배나 증가합니다. 때를 벗기기 위해 샴푸 속에 유해물질, 합성 계면활성제, 살균 효과가 있는 에스엘에스 구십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품은 섞지 않기 위해 방부제 파라벤을 집어넣습니다. 뇌, 간, 신장, 폐, 심장, 생식기에 들어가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유해물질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피부를 통해 유방암 조직을 떼어내서 검사를 해봤더니 구십구 퍼센트가 파라벤이 검출되었습니다. 화장품은 섞지 않기 위해 유해물질 파라벤을 집어넣습니다. 심장이 가깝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가 왼쪽 유방암부터 걸립니다. 심장까지 가는데 팔 초, 내장, 신장, 생식기까지 가는데 사십 초 걸립니다. 산모 양수가 나올 때 양수 냄새를 맡아보니까 샴푸, 화장품, 악취가 나와 어린 아이들이 열 달 동안 생명체가 먹고 있으니까 백내장, 신장투석, 소아당뇨, 아토피, 비염, 피부건조, 장애인이 태어나고 젊은데도 머리카락이 쏙쏙 빠져나오고 불임 원인이 합성 계면 활성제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친환경 제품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 내지 삼 퍼센트만 집어넣어도 친환경 제품이라고 허가를 내주기 때문에 소비자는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데서는 구십오 퍼센트가 유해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쿱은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 화학적인 방부제를 쓰지 않는 이유는 인산부산물, 사과, 굴, 감 껍데기에 뽑아내어 계면활성제 대신 천연 방부제를 씁니다. 원가가 열 배 비쌉니다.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으면 화장품이 상하기 때문에 천연 방부제를 쓰는데 타사에 비해 십분의 일 쌉니다. 내가 쓰는 제품 유해 성분이 있는지 확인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화장품을 해석하다 하의 어플이 있습니다. 삼천이백 가지 유해 물질 중 그 중에서 이십 가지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물질입니다. 피이지 신장장애 물질은 물고기를 테스트 해보니까 삼십 분도 안 되어 죽어 확인 결과 신장이 녹아 있었습니다. 국내 잘 나가는 브랜드를 검색해보면 유해물질 일곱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지쿱 케어셀라를 검색하시면 백 퍼센트 천연을 이루어져 유해물질 한 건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하이 어플에서 가장 깨끗한 제품 지쿱 케어셀라가 뽑히고 있습니다. 하이 어플 검색해서 자기 가정에 쓰는 제품 유해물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쿱은 유해물질이 전혀 없는 백 퍼센트 친환경 무독성 제품만 생산하고 있으며 건강식품도 수용성이기 때문에 결석이 생기지 않고 불안할 필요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친환경 제품이면서 기능 좋고 가격도 싸니까 소비자들도 놀랍니다. 지쿱 보상 플랜, 법적 최고수당, 지급률 삼십오 퍼센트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일. 추천 보너스, 추천인 십만 원 구매하면 오천 원에서 만 원 수당을 지급받고 있습니다. 이. 후원 보너스, 본인 하이라인 소실적 기준 백만 원 구매 시 육만 원 정도 수당을 받습니다. 삼. 추천 매칭 보너스, 추천인 수당 십만 원 받으면 일 대 만 오천 원, 이 대 만 원, 삼 대 오천 원 수당 받습니다. 사. 승급 보너스, 직급 승급 시 일 회 발생되는 보너스 최대 오백만 원 지급받습니다. 오. 지페스타 플랫폼 마케팅, 식자재 유기농 쇼핑몰, 가정에서 편하게 장을 보면서 수익이 생기는 생필품 오십만 가지가 될 것입니다. 추천수당, 후원수당, 추천 매칭수당에 포함됩니다. 두 줄 바이너리 시스템으로 본인이 제품 사쓰기만 해도 상위 스폰서들이 하이라인 회원을 가입시켜 주므로 후원수당 매월 백만 원, 천만 원 받는 회원도 있습니다. 본인 하이라인 회원 소실적 기준 백 명이면 매달 십만 원 이상, 천 명이면 백만 원 이상, 만 명이면 천만 원 이상 매달 수익이 발생한다 보면 되겠습니다. 이왕 사서야 할 생활용품, 적은 비용 몇천 원으로도 제품을 구매하면 회원 가입되어 사업활동할 수 있으며 가족부터 회원에 가입시키고 외국인들도 회원 가입시켜 꾸준히 활동하면 매월 오백만 원 이상 수익을 올려 안정된 생활을 누립시다. 아이티 업계도 삼성전자가 세계 일 위, 유통업계도 지쿱이 세계 일 위가 되기 위해서 회원들에게 최대한 수익을 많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쿱 네트워크 쇼핑몰이 전세계 모범 사례가 되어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회원 가입하시면 인터넷 블로그, 유튜브 동영상 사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회원도 많이 가입시켜 드리겠습니다. 지쿱 유튜브 동영상, 지쿱 사업 제품 설명, 보상 플랜, 지페스타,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컴파운드 K 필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노후는 안전하십니까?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돌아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위렌 버피. 감사합니다. 제품 구입. 지쿱 회원 가입해서 지쿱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제품 구입. 지쿱 회원 가입 안내는 뒷면 동영상 참조. 회원이면서 사업자가 되어 월 오백만 원 이상 수익을 올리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실 분은 유튜브 동영상, 인터넷 블로그로 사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쿱 상담 회원 가입 문의는 공일공 구삼일일 일구공팔, 추천인 번호 아이디 지이 공오공 팔이구, 모바일 공일공 구삼일일 일구공팔. 지쿱 회원 가입 안내. 휴대폰 플레이스토어에 지쿱 앱 설치, 인터넷은 지쿱 주 쇼핑몰 클릭, 왼쪽 상단 짝대기 세 개 클릭, 회원 가입 클릭, 추천인 검색 클릭. 아이디 지이 공오공 팔이구, 모바일 공일공 구삼일일 일구공팔, 번호기 검색 선택 클릭, 파란색 원 멤버 가입 클릭, 모든 약관에 동의합니다 클릭, 휴대폰 인증 클릭, 통신사 클릭, 본인 확인 동의 클릭, 시작하기 클릭. 패스, 취소 또는 거부, 확인 확인 클릭. 패스 바로 나타나면은 아래쪽에 뒤로 가기 클릭을 하시고 제일 아랫부분 문자로 인증하기 클릭. 개인정보 입력 확인, 상단 인증번호 나타나면 인증번호 기입, 회원가입 기입, 이메일 주소 만들지 못하면 예, 에이비이 일삼오 임의로 알파벳 숫자 섞어 기입. 이메일사 하나 선택 클릭, 주소 검색 클릭, 예, 판교역로 이삼오 분당 주공 클릭, 동 또는 로 기입, 아래 부분 번지 클릭, 호수 기입.
후원인명 돋보기 클릭, 검색 클릭, 제일 아래 사각 좌우 하나를 알파벳 숫자 넉자, 이름을 검색란에 기입, 검색 클릭, 아이디 name 아랫부분 클릭, 노란색 사각 하나 클릭, 가까운 지역 캠퍼스 선택, 끊어지지 않게 전자서명, 가입 완료. 감사합니다.